오늘은 갈수록 바람결이 점차 차가워지겠습니다. 이 바람의 세기도 더욱 강해지겠는데요. 현재 울산의 아침 기온은 영 도로 예년 이맘때와 비슷하지만 낮 기온은 이 도에 그치면서 평년 수준을 칠 도가량 크게 밑돌겠습니다. 또 오늘 찬바람을 동반하면서 체감온도는 종일 영하권에 머물겠습니다. 더 문제는 내일과 모레입니다. 올겨울 최강 한파가 찾아오겠는데요. 내일 울산의 아침 기온은 영하 칠 도, 모레는 영하 구 도까지 크게 떨어지겠고요. 낮 기온도 종일 영하권에 머물겠습니다. 건강관리뿐만 아니라 동파 대비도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하늘에는 대체로 구름 많다가 차차 맑아지겠고요. 현재 울산을 포함한 동해안을 따라서는 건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시면 경주와 포항, 양산은 현재 기온 영하권까지 떨어져 있고요. 낮 기온은 울산이 이 도, 양산과 부산은 삼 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 먼바다에서 최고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다가오는 주말부터는 낮 기온이 영상권을 회복하겠지만 여전히 평년 수준을 크게 밑돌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